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내 삶에 나타나게 될 사람은 어떤 사람일지에 관해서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카드를 고르실 때 미래에만 정신을 집중하셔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나에게 나타날 괜찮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선택하실 시간을 잠시 갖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번 카드 분들의 삶에 나타날 새로운 인연은 지금 강한 금전운을 의미하는 카드가 이렇게 두 장이나 나왔는데요. 굉장히 능력이 있는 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이 카드, 부모님으로부터 어느 정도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카드인데, 어, 지금 이 카드랑 같이 나온 것으로 보면 이분이 타고나신 것도 물론 있겠지만 또한 굉장히 노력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학생이나 직장인 분들이라도 부모님의 재력을 어느 정도는 타고난 분들이실 테고, 어, 자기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카드는 그냥 앉아만 계시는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분이 굉장히 자기 일을 열정을 가지고 프로답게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여져요. 새로운 일에 도전하시는 것에도 두려움이 없으신 분들이라서 여러 가지 관심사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이분이 지금까지는 연애를 자기 자신이나, 어, 본인의 학업, 업무에 비해서 그렇게, 어, 인연에 큰 의미를 두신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이분이 기존에 나의 세계를 구축하는 것에만 집중하던 것에서 벗어나서, 음, 이제는 새로운 인연, 어, 나와 함께 성장을 해 나아갈 수 있는 상대방을 찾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생각의 전환을 크게 맞이하신 것으로 보여져요.
그런데 어, 여러분 카드는 좀 포기를 하고 계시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무언가 치열했던 상황들, 그로 인해서 일종의 기진맥진한 느낌, 포기하고 돌아서는 느낌이라고 보여지는데 어, 사랑에 관한 것일 수도 있겠고 여러분이 삶에서 감당해야만 했던 다른 무거운 일일 수가 있겠죠. 어, 이분이 여러분 삶에 나타난 후의 모습을 보면 음, 현재 여러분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얻게 된다라고 해요. 다시 새롭게 시작해 보고자 하는 마음, 또 새로운 의지, 밝은 기운, 활력을 되찾게 되는 모습이에요. 예를 들면 이제 사람 만나는 것도 좀 다 지겹다, 연애고 결혼이고 지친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으셨다가 한 줄기 햇살처럼 새로운 기운을 받게 되시면서 새로운 것을 꿈꾸게 되는 초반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어요. 상대방분과 함께 새로운 꿈을 꾸게 되는 모습. 음, 그리고 여러분 혹시 시시비비를 가릴 일이나 아니면 사랑에 크게 한번 실패를 경험하셨거나 어, 더 깊게 보자면 결혼에 한번 실패를 하신 분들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음, 어, 이 카드랑 이 카드를 같이 보면 좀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은 현재 어, 사람에 대해서도 또 사랑에 대해서도 좀 어, 지겹고 뭐, 특별한 사람 없다라는 식의 굉장히 회의적인 마음을 한편에 갖고 계실 수가 있지만 여러분의 이러한 생각이 곧 크게 전환점을 맞이하면서 어, 새로운 기운을 얻게 되실 것 같아요. 어, 나만 좀 혼자인 것 같고 다른 사람보다 늦은 것 같고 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지 두려운 마음이 드신다고 해도 너무 마음 쓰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힘이 되어줄 어른스럽고 든든한 다음번 인연이 여러분에게 나타날 테니까 조금 더 긍정적인 눈으로 이 상대방분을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이번 분들에게 앞으로 나타날 새로운 인연은 우선 외모가 굉장히 호감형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같이 있으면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으시면서 또 유머러스 하시고 내 사람을 챙길 줄 아는 다정한 사랑꾼 성향이다 라고 해요. 내가 사랑을 줄 줄도 알고 또 받을 줄도 아는 분들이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그만큼 주변에 사람도 많으시고 연애 방면에 있어서는 그동안 연애도 많이 해보신 분들인 것 같아요. 여러분 카드를 봤을 때도 어, 여러분도 굉장히 이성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매력이 많으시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어, 두 분이 다른 분들이 어, 지나가다가 한 번쯤 눈길을 줄 만큼 어, 좀 빛나는 커플이 되실 것 같아요. 미래를 내다보는 어, 장기적인 계획에 집중하시기보다는 음, 이 상대방 분이 지금 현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향으로 보여져요. 그런데 음, 지금 이 카드, 월드카드, 그리고 가정을 의미하는 카드까지 함께 나왔어요. 그런 걸로 보면 이분이 여러분에게 좀 이제 정착을 하려고 하시는 느낌이 커 보이는데요. 음, 이 상대방 분은 그동안 연애를 꾸준히 해오셨고 또 이분이 외모도 수려하시고 또 성격도 외향적이시라서 마음만 먹으면 어, 사람을 만날 수는 있는 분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어, 그러던 분이 좀 연애에 있어서 웬일인지 시큰둥해진 모습으로 보여져요. 사람을 만나기는 했지만 어, 결과적으로는 다 좀 내가 원하던 사람이 아니었다 라는 생각으로 인한 좀 허무한 느낌? 주변에 기회는 많이 있지만 내 연애관 또 가치관이 그전과 다르게 변화를 맞이하면서 어, 그다지 내가 마음이 가는 사람이 없어서 좀 사람 만나는 것 자체를 또 연애에 있어서 좀 시큰둥해진 채로 지내고 계신 분들인 것 같아요. 대신 자기 일에 좀 더 집중하려고 하시면서 본인의 일에 좀 힘을 쏟고 계신 상태다. 어, 현재는 연애보다는 이분이 일적으로 집중을 하고 계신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번 분들 카드를 보면 어, 이번 분들은 현재 좋은 사람을 만나서 나의 이런저런 일상을 함께 공유하고 싶다. 어, 함께 행복을 나누고 싶고 내 사람을 좀 갖고 싶다 라는 생각이 깊어지는 모습이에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깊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좀 커지시면서 어, 사랑받고자 하는 마음이 크신 걸로 보여져요. 어, 여러분에게 새롭게 나타나는 분 또한 여러 사람을 더 만나보고 싶은 마음보다는 사실은 운명의 상대를 만나서 좀 정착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신 걸로 보여져요. 어, 두 분이 연애 스타일이 같은 방향을 향하게 되면서 연인 관계로 빠르게 발전하시는 것은 물론 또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어, 시너지를 내는 관계로까지 발전이 될 것이다 라고 해요. 어, 혼자일 때보다 두 분이 어, 이어짐으로 인해서 서로의 개인적인 일까지도 더욱 원만하게 풀려나갈 수 있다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서로 받쳐주는 관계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어, 다만 초반에는 약간의 다툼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 카드가 어, 월드카드 앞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크게 신경을 쓰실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초반에 맞춰가는 과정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살 정도로 선남선녀 커플로서 오래도록 이어지는 관계 속에서 어, 각자 서로의 발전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네요. 그럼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에게 앞으로 나타날 새로운 인연은 차분하고 예의 바른 성격의 모범생 스타일이다 라고 해요. 자제력이 높으시면서 어, 모든 방면에서 절제를 할 줄 아시고 지켜야 할 선은 딱딱 지키시는 분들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의심을 살만할 행동 자체를 하지 않는 분들이고 또 종교 활동을 하시는 분들일 가능성도 있으세요. 그게 아니라도 일단 나만의 어떤 삶에 대한 확고한 기준 그리고 계획이 있는 분들이세요. 주변의 평판 또한 좋은 분이다 보니까 어, 소개를 해주려는 분도 많이 있을 수 있고 또 이분에게 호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꽤 있다라고 하는데 정작 이분은 그다지 이러한 것들에 큰 관심이 없어 보이는 모습이에요. 어, 이 카드가 인물 카드로 나오신 분들은 어, 소위 딴짓을 하시는 분들, 어, 예를 들어서 제삼의 이성을 만나신다거나 도박이나 또는 게임에 빠져 계시는 것과는 어, 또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시거나 취미를 가진 분들과는 아주 거리가 먼 성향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등장한다 라고 하는 것을 보면 어, 그 기회가 여러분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은 좀 천천히 알아가는 시간을 갖고 서로에 대해서 파악해 나아가는 신중한 관계를 추구하시기 때문에 음, 어, 이 카드 어, 새롭게 들어온 여러분과의 인연을 일종의 모험처럼 느끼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만남에 있어서 좀 신중하신 분들이신 것으로 보여져서 초반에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분이 나에게 관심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카드를 보면 사실 이분이 처음 순간부터 여러분에게 호감을 갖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다만 이분은 어, 가지고 계신 호감에 비해서 섣불리 표현을 하지 않으시는 모습이고, 여러분 카드도 보면 음, 여러분 또한 이분에게 초반부터 관심이 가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고백을 하신다거나 적극적으로 먼저 표현을 하시지는 않으시는 걸로 보여져요. 어, 컵의 여왕 카드, 두 분이 서로 끌리는 마음은 있으시면서도 두 분 모두 먼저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서로가 굉장히 신경 쓰이고 심적으로 끌리는 마음, 자꾸 생각나는 마음은 있지만 어, 선뜻 두 분 중 한 분이 이 관계를 빠르게 진전시키는 모습을 보이지 않은 채로 지내고 계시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서 어, 서로 알아가는 와중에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음, 이 카드, 음, 앞으로 새롭게 나타나는 이 상대방분과의 관계에 있어서 음, 용기를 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데, 음, 주변에서 두 분의 이러한 애매한, 애매한 관계에 도움을 주고자 하는 분이 있을 수 있고, 어, 이분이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이 카드 보시면 어, 문이 있고 그 문이 살짝 열려 있어요. 그곳에서 밝은 기운, 밝은 빛이 스며들고 있죠. 운명의 문을 상징하는데요. 여러분 삶에 의미를 가지는 새로운 결정이 내려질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은 현재 누군가 괜찮은 사람을 만나서 서로 감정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은 있으신 것 같아요. 다만 여러분 쪽에서도 어떠한 이유 때문인지 조금 조심스러운 모습, 또 호감에 비해서 신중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실 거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삼 번 카드가 나온 것으로 어, 보면, 그리고 또 용기 카드가 나온 것으로 보면 카드는 여러분 무언가 때문에 두려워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다가오는 인연을 잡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굉장히 믿을 만한 분이라고 해요. 그럼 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에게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상대방 분은 연상이나 연하를 떠나서 굉장히 생각이 어른스러운 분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성적이고 명석한 두뇌를 소유하신 분이라고 해요. 외모의 경우도 자기 자신을 꾸미고 돌볼 줄 아는 분들이고 주변이 정돈되어야 하는 분들이라서 어, 깔끔하고 부지런하게 자기 자신과 또 주변을 정리하는 성격으로 볼 수가 있어요. 직업적으로 보자면 어, 전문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일 가능성이 크고 음, 내가 나의 전문적 기술이나 지식을 이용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 대표적으로는 검사나 의사분들 카드인데요. 어, 딱 검사나 의사분들로 한정된 것이 아니라 내가 오랜 노력과 인내를 통해서 배워야 하는 일들, 숙련된 기술이나 아니면 깊은 지식이 필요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 번 선택해 주신 분들은 주변에서 여러분을 짝사랑한다거나 여러분에게 호감을 표현해 오는 분이 꽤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은 딱히 어, 이분들에게 특별한 행동을 하지 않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에게 빠져드는 분들이 좀 있으셨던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여러분은 좀 철벽이라고 해야 할까요? 여러분 카드를 보면 여러분은 굉장히 좀 방어적인 모습의 카드가 나왔어요. 상대방 분을 쉽게 믿지 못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고, 음, 보시면 눈을 가리고 긴 검으로 자신을 보호하고 있어요. 어, 또 그리고 주변은 이렇게 밤이라서 어둡고 고요한 모습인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내 주변의 상황이 이렇게 좀 어두운 모습이다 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보시면 손이 묶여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눈을 가렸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주변에 나를 힘들게 하고 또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것들이 많아서 그러한 것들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 내가 눈을 가리고 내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걸 수가 있어 보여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해서 음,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약간의 두려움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 모습이에요. 이 새롭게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삶에 나타나는 상대방분과 어, 처음에 좀 망설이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두 분 다 상처가 한 번씩은 있는 분들로 보여지기 때문에 서로가 좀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모습이에요. 그렇지만 이 새로운 분의 등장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어, 여러분의 마음에 어떠한 변화가 생겨난다라고 해요. 불안감이 낮아지면서 자신감이 상승하게 되고 점차적으로 부정적인 마음을 날려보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여러분 앞에 나타날 새로운 분은 오랫동안 연애를 쉬고 계신 분들일 것으로 보여져요. 사랑에 대해서 생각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지는 않는 모습. 어, 두 분은 제삼자의 소개를 통해서 인연이 되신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자신도 놀랄 만큼 음, 빠른 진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또 이 카드, 이 카드도 나왔기 때문에 어, 두 분은 소개를 받으신 이후에 어떤 썸 타는 관계로 발전을 하시기보다는 바로 연인 관계로 빠르게 진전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주변에서 소개팅이나 선자리가 들어오실 걸로 보여지는데, 음, 이때 여러분 눈을 가리고 있던 붕대를 푸시고 용감하게 나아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분명 좋은 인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럼 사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